약 10분이 소요되며 신도에서 장봉도까지는 약 20분 후 도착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입니다. 선박 내 모든 구역에서는 아울러 조타실과 기관실은 통제구 선박 곳곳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하는 건가?
하는 것도 해요.
안녕하세요. 어반캠핑입니다. 오늘 저희가 장봉도에 왔어요. 백패킹은 굴업도 영상 처음에 백패킹 찍을 때 그때 찍었었거든요. 그때 섬으로 가고 그 다음에는 자월도인가? 백패킹을 하고 여기도 뭐 섬인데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근데 지금 저희 바로 옆에 개수대가 있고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 뭐 물이 터졌대요. 하필 오늘. 그래서 여기 물이 지금 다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쪽에 입구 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거기로 화장실을 갔다 와야 돼요. 그래서 아침도 안 먹고 한 12시 10분 거를 타고 왔거든요. 근데 와서 여기 앞에 바로 칼국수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밥을 먹었는데 진짜 국물이 완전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배불리 먹고 텐트를 치고 지금 여유롭게 쉬는 중입니다. 햇빛도 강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안 추울 줄 알았는데 추울 것 같아요. 그리고 침낭도 봄 그때 걸 가져왔거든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람만 안 불면 괜찮겠는데 텐트 안은 뭐 괜찮겠죠. 저희 지금 먹을 걸 하나도 안 가져왔어요. 컵라면 2개밖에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저녁도 사 먹을 예정인데 잘하면 여기 뒤에 마트에서 그냥 레트로 식품 사서 그냥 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싫어, 오빠?
물이 안 나오잖아. 설거지를 아예 못한.
아, 맞다. 물이 안 나오는구나. 헉, 맞다. 다행이에요, 그래도. 여기 바로 뒤에 음식점이 많아가지고.
춥지?
응? 바람이 왜 빠져? 왜 빵꾸난 거지?
없는데, 없는데? 바람 어디 가세? 안 새잖아.
아, 아까 전에 내가 이거를...
새?
응? 이게 건전지가 없이 이거 태양광 충전으로 하는 거예요. 짠, 짠, 짠. 지금 밝아가지고 빨간 빛도 나와요.
식사하실 건가요?
먹어볼까? 맛있다.
진짜 이상하다 너. 비율이 왜 그래?
아, 지금 이상하게 앉아서 그래. 아, 이 앞에서 닭을 튀겨서 여기 앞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반마리는 안 된다고 그래서 순살로 반마리를 튀겨왔는데 양이 꽤 괜찮아요. 그래서 저기가 보이세요?
반짝반짝거리.
공항 옆 섬이라 가지고 비행기가 계속 날아요. 그래서 귀마개를 가져왔습니다. 이미 알고서.
캠핑할 때 음식 뭐 할 거를 안 가져오니까 엄청 편해요. 다 사 먹으니까.
<laughs> 돈 많이 들지.
<laughs> 돈이 엄청 많이 들긴 하는데 저희 결혼 기념일인가요?
응.
뭐 스테이크 사 먹었다고 생각하지 뭐.
그치.
호텔 1박 한 걸로 생각하지 뭐.
우리 항상 이제 결혼기념일날 이렇게 할 거잖아.
응. 결혼 기념일날.
항상 이제 캠핑 와서 캠핑 사진 찍고 그걸로 기념으로. 그치. 작년에는 그냥 흑백 사진 찍었다, 그치?
맞아. 차이나타운 가서.
응.
이거 너무 좋다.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아, 진짜 이거 너무 좋아.
이게 뭔데?
지조인가? <laughs> 지조인가? 조진가? 뭐야?
조루 아니야, 조루?
아, 조.
<laughs> 니모 조루.
<laughs> 아, 니모즈. 아, 웃지 마. <laughs> 니모.
똘빡새끼.
아, 이 새끼가 진짜.
뭘 봐, 똘빡새끼야.
아, 이 새끼야. <laughs> 아, 이 새끼가 진짜 나한테 왜 이래?
방금 뭐라 그랬어?
이 새끼라고 그랬다.
아니, 방금 뭐라 그랬어?
뭐?
조루를 뭐라 그랬어? <laughs> 뭐라 그랬어?
어? 기억이 나지 않는데? <laughs>
처음에 우리 그 뭐지? 클라이밋 굴업도 처음 갔을 때
아, 진짜 너무 불편했어.
소리가 뽀득뽀득 나가지고.
<laughs> 음식 조금 무두둑 무두둑. 아,
근데 이건 진짜 좋아. 이 매트는 진짜 좋아.
이 매트를 남편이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좋아가지고 저도 하나 산 거예요. 아, 자, 안 해. 어제도 세수 안 했잖아. 이 주름이야. 오빠, 이제 받아주세요.
오늘 1박 2일로 장봉도에서 캠핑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아침도 안 먹고 그냥 배 타고 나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비행기가 진짜 자주 오르내려요. 그래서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려면 귀마개는 필수입니다.
귀마개.
귀마개를 해도 들려요. 어쩔 수가 없어요. 비행기가 진짜 자주 한 5분에 한 대? 그런 것 같죠, 오빠?
응.
5분에 한 대는 계속 오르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봉도의 1박 2일을 마치겠습니다. 아, 맞다. 화장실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화장실 진짜 깨끗해요. 관리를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도 보면은 생각보다 깨끗하고, 저희가 온 날은 지금 물이 터져가지고 저쪽 저희가 있는 데는 물이 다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지나가시면서 주민분들이 물 안 나와서 어떡하나 이러고 가시고, 오늘 가시게요 하고 가시고 그렇네요. <laughs> 네, 그러면.